하지 말라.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오행기 육성을 끝마쳤었는데요. 오행기 다음 격수로 항우를 키울 생각입니다. 원래는 동방은하를 육성하려고 했지만 동방은하를 그냥 육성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항우의 패시브를 받으면서 육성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선순위를 동방은하에서 항우로 변경했는데요.
그걸 왜 지금 말해?
동방은하 이후에도 개조 불랑기포까지 항우 패시브를 잘 써먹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게 육성을 할 거냐면 장착무사부터 항우까지 현명창으로 육성하려고 계획을 짜놨습니다. 현명창에는 냉기폭풍이라는 스킬이 달려있는데요. 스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냉기폭풍의 스킬 개수는 힘일당 이십구 점 사이고 스킬 범위는 열한 칸, 사거리는 십팔입니다. 데미지를 빼면 상당히 준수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킬 설명이 끝났으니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할까요? 미리 준비해둔 장착무사에게 현명창을 착용시켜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아이템은 대충 요딱으로 맞춰줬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냉기폭풍 스킬은 항우의 디폴트 스킬이죠. 그러니까 냉기폭풍이 달려있는 현명창을 착용한 장착무사는 장착무사가 아니라 항우진이라 불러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아따, 인자부터 네 이름은 항우요.
뭐요?
이름을 상큼하게 개명까지 했으니 사냥을 하러 가봐야겠죠. 사냥터로 미리 생각해둔 곳은 총 네 곳인데요. 바로 해마기사, 화염거인, 사령무당, 사령술사입니다. 이 몬스터들은 속성만 다르고 거의 비슷한 몬스터들이죠. 현명창은 더럽게 약하기 때문에 주막에서 술을 퍼먹고 있는 각세스를 꺼내서
아, 수가 좋아.
저항각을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종의 몬스터들을 한 번씩 잡아볼까요?
네 종의 몬스터들을 한 번씩 잡아본 결과 최종적으로 해마기사를 잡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화염거인, 사령무당, 사령술사 얘네들은 개체수가 열 마리인 반면 해마기사는 열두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경험치를 추가로 얻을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요즘 작물 속의 가격도 짭짤하기 때문에 돈벌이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편인데요. 그래서 항우가 나올 때까지 해마기사를 사냥하기로 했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항우진의 아이템 세팅, 용병 조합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사냥터까지 찾아놨으니 부지런히 렙업을 해야겠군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풀보텟 항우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마침 타이밍이 좋게도 크리스마스 경험치 이벤트가 있지 뭐겠어요? 바로 고탕령을 돌아야겠죠. 빠르게 고탕령을 만들어주고 이벤트를 통해 모아둔 진수성찬을 사용해주고 상단 연회까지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바로 사냥을 해봐야겠죠. 한 판당 경험치가 무려 일 점 팔억이라는 기적이 일어났군요. 이렇게 고탕령을 다 돌고 십육 점 구사억가량을 얻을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원래 사냥하던 해마기사를 잡으러 갔는데요. 참고로 대위덕과 각세스로 해마기사를 한 대씩 때리면 체력이 십삼만가량이 남는데 여기에 온갖 버프를 두른 항우진으로 졸라게 패면 한 부대가 잡히는 모습이죠. 탱커는 이름부터 간지나는 홍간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항삼세로 도발 탱커까지 겸할 수 있지만 소환된 화신이 역속성이고 나발이고 다 좁혀버리기 때문에 항우진이 경험치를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이름부터 간지나는 홍간지를 탱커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사냥할 때 본캐로 마나를 안 채워주면 마나가 후달려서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비전력이 부족하다.
중녀의 생명의 빛 스킬을 써주면서 사냥해야 하는데요. 사냥 루틴은 본캐로 일자 스킬, 예약 시전으로 생명의 빛을 시전하고 큐더블유로 디버프, 탱커 소환, 대위덕으로 몸 모으고 각세스로 디버프 걸고 항우진으로 스킬 다섯 방, 두 번째 부대부터는 대위덕의 명계의 돌풍이 쿨타임이라서 슬로우용으로 돌풍 한 방, 예약 시전으로 고명극에 붙어있는 추가 돌풍 시전, 각세스 디버프 이후 항우로 스킬난사로 마무리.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경밴일 때 진수성찬까지 도핑하고 사냥하면 경험치가 얼마나 나오는지 해마기사를 한 시간 동안 잡아볼까요? 한 시간 사냥이 끝났습니다. 경험치는 얼마나 나왔을까요? 대략 십삼 점 일이억가량 얻었습니다. 해마기사에서 이 정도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니 사스가 경밴이로군요.
좋아!
그럼 남은 경밴도 잘 즐겨보겠습니다. 경밴도 질펀하게 즐겼고 그 이후로 묻힌 듯이 사냥을 해서 드디어 항우진이 만렙을 찍었습니다. 바로 경험치를 까주도록 하고요. 별건 아닌데 기분이가 좋군요. 그리고 바로 전직을 시켜줬는데요. 보텟은 칠백육십오 개를 받았습니다. 힘 이전이 부동한테 가지 않도록 부동의 옷을 벗겨주도록 하고요.
일억이 있나요?
경험치 책을 조금만 먹여서 스탯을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힘 이전이 항우진한테 가겠죠. 그러면 바로 해마기사를 잡아볼까요? 아무리 방금 전직했다고 해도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는데요.
<laughs>
알고 보니 힘 이전이 각세스한테 가고 있더라고요. 풀보텟 만렙이라 그런지 아이템을 전부 빼도 항우진보단 힘 스탯이 높은데요. 하는 수 없죠. 바로 강난다로 교체를 했더니 이제 제대로 힘 이전이 들어가는 모습이죠. 어느 정도 레벨을 올려서 힘을 올리기 전까진 각세스 대신 강난다로 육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곽후의 스킬 모션이 좀 신기해서 평타도 한번 써봤는데요. 바로 댐프시로를 갈겨버리는 곽후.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어쨌거나 곽후의 시야는 리신급이니
동요하지 마시오.
혹시라도 이걸 보고 반자사 하실 분들은 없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일 차 장수로 전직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일 차 장수로 전직하면서 시전 속도가 느려지진 않을까 살짝 걱정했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육십사 비트 패치가 되면서 사냥 속도도 올라갔는데 얼른 육성해서 항우까지 만들어줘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항우진에서 항우진으로 전직을 완료했죠.
뭔 소리야?
지금 현명창으로 잡고 있는 사냥터가 해마기사인데 시간당 경험치 측정을 경밴 때만 했었더라고요. 그래서 노경밴일 때 한 시간 경험치 측정을 해봤는데요. 시간당 경험치가 대략 칠 점 일억가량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말하자면 경험치가 나쁘진 않은데요. 하지만 만렙까지 달성하려면 삼십칠 시간 정도 더 사냥을 해야 돼서 피곤한 건 어쩔 수 없겠군요.
아우 징그러.
라고 생각한 순간 반가운 소식이 있었는데요.
아이 씨바브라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선물.
바로 일월 일일에 경밴을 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면 준비를 해둬야겠죠. 자정이 되기 전에 고탕령 여섯 장을 준비해뒀는데요. 고탕령의 초기화 시간이 영 시 삼십삼 분이고 경밴은 자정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자정부터 영 시 삼십삼 분까지 고탕령을 세 번 돌고 삼십삼 분에 초기화가 되면 고탕령을 또다시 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자정이 되기 오 분 전에 입장을 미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미리 입장을 해두냐면 고탕령 초기화 시간을 이용하는 사람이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삼십삼 분까지는 인원 제한으로 고탕령에 못 들어갈 수도 있어서 미리 입장에 있으면 적어도 첫 판은 바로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아 씨발 존나 빡치네.
문 좀 열어주세요. 제발요.
줄까?
자정이 되자마자
이때를 노렸어.
빠르게 제접 이후 도핑을 먹어주도록 하고요. 목에 폭탄 목걸이가 달렸다 생각하고 빡 집중을 해서 다 돌아줬습니다. 고탕령이 초기화되면 여유있게 다시 세 판을 돌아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고탕령 여섯 장을 전부 사용하니 아주 경험치가 알차게 들어온 모습이죠. 그 다음은 토벌 버티기 팟을 들어가서 경험치를 알차게 받아먹었답니다. 그 이후로 진수성찬을 빨아가면서 미친듯이 사냥을 했는데요. 현재 만렙까지 경험치는 일 점 칠억 정도가 남은 상황이고 경밴 종료까지 오 분이 남은 상태인데요.
정말 타이밍 좋게 경밴이 끝나기 전에 만렙이 되었답니다. 그러면 빠르게 경험치를 까주고 리얼 항우로 전직을 시켜주도록 할까요? 드디어 항우로 전직을 했는데요. 보텟은 당연히 풀보텟이고요. 영상에 전부 나오진 않았지만 하루 동안 많은 일이 있었답니다. 그래도 경밴 덕에 전직까지 시키니 기분이가 좋군요.
좋아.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경밴을 골수까지 빨아먹고 항우로 전직을 시켜봤는데요. 열네 시간 동안이나 거상을 하다니 거자타임 치료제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었군요. 여러분들도 경밴 동안 많은 성장 이루셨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항우진이 항우로 전직을 했었죠. 제가 지금까지 육성한 장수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 봉기부를 착용해서 무기의 효과를 보면서 사냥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항우는 봉기부가 필요없는 아주 개쩌는 장수인데요. 왜냐면 각성이 없기 때문에 증폭무기도 당연히 없고 항우까지 키우는데 사용한 현명창의 맹기폭풍 스킬도 항우는 기본으로 들고 있어서 무기 스킬을 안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애초에 항우가 들고 있는 무기가 현명창이죠. 그래도 현명창은 이백이십 렙째 무기답게 무기 스펙 자체는 개쩔기 때문에 항우가 끼고 있으면 아주 좋겠죠. 그리고 항우의 진가는 패시브 스킬에 있는데요. 용맹 스킬은 백 레벨부터 발동하고 십 레벨마다 공격력이 일 퍼센트 증가하는데 만렙 기준으로 공격력을 십육 퍼센트나 올려줘서 힘stat 위주의 용병들에겐 아주 맛돌이 스킬이죠. 용맹 패시브를 아주 골수까지 쪽 빨아먹기 위해 항우의 레벨을 이백까지만 찍어주고 만렙까지는 쩔경으로 키워줄 생각인데요. 동방은하 개불랑을 키울 때 잘 써먹을 수 있겠습니다.
좋아.
그러면 항우 레벨을 올리러 가볼까요? 우선 스탯은 그냥 오림으로 찍어주도록 하고 부족한 마법력은 층진에 붙어있는 능지 백과 중려대 위덕으로 메꿔주겠습니다. 힘이전을 위해 경험치 책을 먹여서 힘을 좀 더 찍어주도록 하고요. 해마기사에게 공포의 쓴맛을 보여줄까요? 쪼렙이지만 생각보다 데미지가 잘 나오는데요. 층진빨로 사거리가 늘어난 것도 좋고요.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패시브 효과로 공격력도 점점 올라가는군요. 그러면 이백 레벨까지 빠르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항우가 이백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항우님은 어깨에 들고 있는 창을 내려놓고 내조에 힘을 써주셔야 하는데요. 내조를 하러 보내기 전에 패시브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어서 몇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힘이전으로 올라간 공격력까지 패시브 적용이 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지금 항우의 추가 공격력이 칠백오십구까지 올라간 게 보이시죠? 여기서 항삼세 눈날을 주막에 넣고 정령칸도 비워주겠습니다. 그 다음 전투에 들어가면 공격력이 사백육십오까지 올라가는데요. 여기에 항삼세 눈날을 다시 넣으면 공격력이 오백오십구까지 올라가는군요. 각 나라의 광폭화를 써도 공격력이 추가될까요? 힘이전을 받은 상태로 광폭화를 써보겠습니다. 힘이전, 광폭화 등 전투 필드에서 공격력이 변함에 따라 실시간으로 패시브 효과가 적용이 되는군요.
와우.
이거 완전 개사기 패시브 아닌가요? 그나저나 공격력이 사천 대인 각나라보다 공격력 삼천 대인 항우의 공격력이 더 많이 올라가는 거 실화인가요? 각나라는 십일 퍼센트가 올라간 게 맞는 것 같은데 항우는 자기 스킬이라고 보정치가 있는 것일까요?
몰라 이 씨발년아.
어쨌거나 항우 패시브까지 알아봤으니 지금까지 사냥하면서 모아둔 아이템을 정리해볼까요? 아이템들을 상지하니 팔 점 오억가량 얻었습니다. 심연 의정수도 스물 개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 현재 심정 가격이 워낙 똥값이라 안 팔고 누적돼서 여든일곱 개나 쌓여있네요. 언젠간 올라가겠죠 뭐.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존버요.
네.
그러면 다음 격수인 동방불패에게 장비 승계를 시켜줄 차례인데요. 항우의 무기를 제외한 장비들을 전부 벗겨주고 풀백호셋 대신 황금수은셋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방불패에게 항우의 온기가 남아있는 풀백호셋을 입혀줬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항우를 이백 레벨까지 찍고 다음 격수인 동방불패에게 장비를 수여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고생해서 항우까지 미리 키워놨으니 동방은하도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